엔젤몬과 엔젤루몬이 너희들한테 사랑의 화살을 쏘면 되는 거라고. 야, 아직 확실한 거 아니야? 어떻게 생각해? 모든 시험에 봐야지. 나야 형아야, 엔젤루몬이 가진 빛의 화살을, 엔젤몬이 가진 희망의 화살을 우리를 향해서 쏘라고 해. 하지만 그런 짓을 했다고 형아들이 죽을지도 모르잖아. 우린 절대로 안 죽어. 그렇지? 그래, 알았어. 내가 가진 빛을 나의 희망을! 내가 형아들한테 어 기적을 믿는 거야! 우리도 믿자! 기적이 일어나기를! 맥주 안 돼! 세이라 무모한 짓 하지마! 내가 무모한 짓 하는 게 어디 한두 번이냐? 여긴 우리한테 맡겨! 무섭니? 하나도 안 무서워! 라고 하면 거짓말이겠지? 사실은 나도 그래 내가 도망치지 않도록 꽉 붙잡아줘 알았어, 나도 부탁해 매튜. 기적이오, 일어나라. 기적이요! 일어나라! <laughs> 어. 뭐지? 超级无敌。<laughs> <laughs> <laughs>